한 유명한 정신과 의사가 대학에서 강연을 했다. 저는 정신질환에 대해 단 한 문장으로 모든 걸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문장일까요? 학생들은 웅성대기 시작했다. 그러나 쉽게 답을 찾지 못했다. 의사는 천천히 말했다. 그 문장은 바로 이럴 줄 알았다면입니다. 이럴 줄 알았다면 좀 더 열심히 공부해서 가고 싶은 대학에 갈걸. 이럴 줄 알았다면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가족을 더 사랑할걸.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그 누구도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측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생에 이럴 줄 알았다면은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이럴 줄 알았다면이 사람을 미치게 하며 정신질환은 바로 이 간단한 문장에서 시작됩니다. 책 읽는 다락방의 J입니다. 행복의 원칙은 첫째, 어떤 일을 할 것. 둘째, 어떤 사람을 사랑할 것. 셋째, 어떤 일에 희망을 갖는 것이다. 행복에 대한 칸트의 이야기인데요. 행복론에 대해 너무 많이 들어왔고 또 아는 내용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행복한 사람이라 말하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아는 것과 체감하는 것 사이에 분명 어떤 장애가 있어서일 텐데요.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당신은 행복하신가요? 아, 질문을 좀 바꿔볼까요? 당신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오늘은 내가 행복한 사람인지 아니면 불행한 사람인지 행복에 대한 개념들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행복 시크릿이란 책인데요. 하버드 대학 학생들이 선택 과목 중 가장 많이 듣는다는 탈벤 샤하르 교수의 행복학 강의를 바탕으로 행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자인 류창장은 프롤로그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행복은 공평하다. 물질의 풍요보다 생각이나 감정과 깊이 관련되어 있어 지위가 높은 사람이든 가난한 서민이든 관계없이 똑같이 행복을 느낀다. 행복의 크기나 함량도 비교가 불가하다. 다른 점이 있다면 그것을 바라보는 시각이다. 바쁜 도시생활과 치열한 경쟁, 물질적 풍요가 가져오는 만족을 추구하는 사람은 외진 시골에서 열심히 일하고 나무 그늘에 앉아 시원한 바람을 맞는 행복을 원하지 않는 것과 같다. 시골 농부가 농산물을 수확하며 얻는 행복은 비싼 차를 타고 명품을 걸치는 재벌에 비길 수 없다. 이처럼 행복은 삶과 밀착된 상태에서 나오는 감정이다. 상대평가를 할 수 없는 무형의 자산이다. 이 역시도 다 아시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아이러니하게도 그걸 안다고 해서 내가 행복한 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책은 어제보다 더 행복해지기 위한 쉰여섯 가지 마음 훈련법을 담았는데요. 몇 편의 글을 읽으면서 그 이유를 찾아볼까요? 이 순간부터 행복한 사람이 되자. 아름답고 따뜻한 단어 중 하나가 행복이다. 이 단어를 떠올리면 마음이 훈훈해지면서 미소가 피어난다. 개인별로 느끼는 행복의 충만감은 다르겠지만 아주 옅은 흐뭇함에서부터 가슴 벅찬 감동까지 느끼는 행복은 넓고 깊다. 행복을 느끼는 각도도 모두 다르다. 사회적 성공, 가정, 직업, 인간관계 등 자신의 관심이 치중하는 곳에서 행복을 느낀다. 그래서 섣불리 행복을 정의할 수 없다. 혜자는 내일부터 행복한 사람이 되자. 말에게 먹이를 주고 장작을 패고 세계를 두루두루 여행하자. 내일부터 음식과 채소에도 더욱 관심을 가지자. 나는 바다를 마주하여 바라보는 방에 있는 집이 있다. 봄은 따뜻하고 꽃은 활짝 피었다 라고 말하며 일상생활에서 행복을 만끽하려 했다. 반면 삐수미는 행복은 고통이 없는 시간을 의미한다. 행복이 등장하는 빈도는 생각보다 많다. 하지만 사람들은 흔히 행복이란 금으로 된 마차가 저 멀리 떠나버렸다고 생각하며 땅에 떨어진 금빛 말갈기를 주우며 이전에 행복을 보았다라고 말했다. 행복을 대단한 행운으로 여기는 것을 안타까워한 것이다.
당신은 행복이 무엇이라 생각하는가? 라고 누군가 물으면 자신의 불행했던 과거와 현재를 떠올리며 한 번도 행복했던 적이 없다고 답할지 모른다. 그러나 진지하게 자신의 삶을 들여다보면 순간순간 행복했던 일들이 가득하다. 행복이 자신의 곁을 멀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행복의 존재를 무시하고 어둠 속에 숨겨놓고 꺼내보지 않은 것이다. 톨스토이를 만난 어느 무명 작가가 사랑하는 것들을 다 갖고 계시니 선생님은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자 톨스토이는 담담하게 아닙니다. 저는 제가 사랑하는 것들을 다 가진 것이 아니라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사랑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행복은 모든 것이 충족되었을 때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는 것이 톨스토이의 지론이다. 자신에게 주어진 불우한 상황이나 악조건까지도 포용하며 감내하는 마음에서 행복은 발견된다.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는 과정에서 행복을 느끼기 때문이다. 사람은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질주하는 동물이다. 별을 가지면 하늘을 갖고자 하고 물을 가지면 바다를 갖고자 한다. 지금 가지고 있는 별과 물을 만족하지 못하고 그 가치를 과소평가한다. 자신이 얻지 못할 것을 추구하면서 그것이 있어야만 자신이 행복해질 수 있다고 믿는다. 그러면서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평범하지만 작은 행복들은 소홀히 여긴다. 지금 자신이 누리는 행복은 다른 사람이 그토록 갖기 원하는 행복인데 상상 속 신기루만 잡으려 한다. 하지만 명심하라. 자신이 가진 행복을 무시한다면 결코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을. 어느 현인은 꽃이 피었을 때 주저하지 말고 꺾으라. 꽃이 지고 난 뒤 아무것도 없는 가지를 꺾지 마라고 했다. 더 위대한 것을 기대하며 눈앞에 핀 꽃을 무시한다면 꽃이 진 뒤 아쉬워하고 슬퍼할 수밖에 없다. 후회의 눈물을 흘린들 한 번 진 꽃이 다시 피어나지 않는다. 그러므로 현재 누리고 있는 행복을 소중히 여겨라. 행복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과시도 안 되고 드러내놓고 전시할 수도 없다.
오로지 자기 마음에 기쁨이 충만한 상태이다. 그 행복의 순간을 포착하고 붙잡아야 한다. 잡을 수 있는 사람도 자신뿐이다. 자기 분신 같은 존재라 하더라도 행복을 함께 나눌 수는 있지만 대신 느껴줄 수는 없다. 오로지 자신의 자각에 의해서만 행복이 가능하다. 인생이라는 망망대해를 항해하며 그날그날 낚는 행복을 만끽하라. 크든 작든 다시 못 잡을 행운처럼 기뻐하라. 그것이 매일매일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이고 아름다운 인생을 설계하며 살아가는 비법이다. 그렇지 않으면 인생은 칙칙한 회색빛으로 덮이고 삶의 열정도 사라진다. 자, 당장 미소를 지어보자. 그렇게 웃을 수 있으니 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자신에게 괜찮다는 위로를 건네라. 누구나 만족스러운 삶을 추구한다. 그런데 몇 퍼센트의 사람이 현재 만족스럽고 즐거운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 우리가 거의 매일 듣는 소리는 일이 힘들다, 월급이 적다, 애인이 잘해주지 않는다, 마음대로 되지 않아 스트레스 받는다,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불평들이다. 그럼 어떤 이들이 자기 삶에 만족할까? 돈 걱정 없는 백만장자, 인기 많은 스타, 인지도 높은 정치인, 저명 아티스트 등 우리가 부러워하는 대상이자 선망하는 그들을 손꼽기에 주저함이 없다. 그러나 이들에게 물어보면 자신의 부와 명예, 인기는 모래성 같은 것이라고 한결같이 입을 모은다. 만족보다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불안한 마음으로 산다는 것이다. 그들은 해맑게 웃고 뛰노는 아이들이나 열매 맺은 나무를 보는 농부가 진짜 만족하는 삶을 살 거라고 추측했다. 이런 걸 보면 만족스러운 삶은 타인의 눈으로 볼 때만 가능해지는 것 같다. 한 교사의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의 이야기다. 학교에서 봄소풍으로 등산을 가기로 했다. 당시 집안 사정이 매우 좋지 않아서 신발은 발가락이 보일 정도로 낡아 있었다. 다른 친구들이 신고 온 새 신발을 볼 때마다 그녀는 열등감을 느꼈다. 꽃이 피는 아름다운 계절인 봄소풍의 들뜸으로 친구들은 웃음이 끊이지 않았으나 그녀는 우울할 뿐이었다. 아름다운 풍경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제대로 된 운동화 한 켤레도 못 사주는 부모를 원망했다. 생각할수록 마음이 혼란스럽고 자존감은 바닥에 떨어졌다. 그녀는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산을 얼마쯤 올랐을 때 그녀는 산 정상을 향해 가는 한 사람을 보았다. 두 다리가 없는 그는 온몸에서 땀이 비오듯 쏟아지는데도 산을 오른다는 기쁨으로 얼굴에 웃음이 만연했다. 그 모습을 본 그녀는 매우 부끄러웠다. 건강한 두 발을 갖고서도 새 신발이 없다고 기가 죽은 자신이 못나 보였던 것이다. 그녀는 씩씩하게 산 정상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다. 발걸음이 훨씬 가볍고 당당했다. 그 이후로 그녀는 자족하는 것을 배웠고 생활에서 기쁨도 얻었다. 단순한 일에 다양한 이치를 담아내야 한다. 하나에 집중하면 다른 요소들이 수면 아래로 가라앉는다. 자신의 눈에는 문제만 보이게 된다. 잘 다스리고 문제를 소멸시켜야 하지만 그 문제가 가져오는 자괴감, 자신감 상실, 우울, 좌절이 마음을 점령해 이성을 잃게 한다. 문제를 점점 키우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이다. 열악한 환경에서도 아직 괜찮다는 위안이 만족스러운 삶의 전제 조건이다. 그 괜찮은 부분에서 긍정의 심리가 싹튼다. 어떻게 슬픔을 이겨낼지 알고 슬픔 때문에 상처를 받지 않도록 돕는다. 진정한 행복을 얻고 싶다면 반드시 슬픔과 시험, 우여곡절에도 살아있다는 사실에 진정한 기쁨을 느껴야 한다. 조지 버나드 쇼는 우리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영원히 불행하다라고 풍자했다. 힘겹게 만족스러운 삶을 쫓고 있다면 먼저 자기 위안이 동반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자신의 상황이 더 열악한 경우보다 낫다고 믿어라. 세상이 아름답고 삶이 아름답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이것이 만족스러운 삶의 출발선이다. 자신의 재산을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는가? 자신이 가진 귀중한 물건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가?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것을 보며 자신도 기뻐할 수 있는가?
보기엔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 이행하기란 매우 어렵고 불가능에 가깝다. 물론 어렵고 힘든 일을 자처해서 하며 기쁨을 찾는 이도 있다. 선행을 실천하며 봉사를 삶의 지표로 삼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우리가 본받을 만하다. 하지만 당신에게 이런 삶을 살라고 강요하고 싶지는 않다. 그런 일은 운명이나 숙명처럼 받아들여야 기쁨이 된다. 다만 자신에게만큼은 괜찮다고 다독여주고 좋은 것도 선뜻 선물하고 작은 성취에도 수고했다고 격려하며 선의를 베풀어라. 행복의 자족은 삶의 만족을 선물로 준다. 곁에 있는 행복을 보라. 행복하십니까? 라는 이 질문에 선뜻 그렇다고 대답할 사람은 몇이나 될까? 행복한 것 같지만 돈이 더 많아야 할 것 같고 지위도 더 올라가야 할 것 같다. 좋은 옷과 넓은 집을 소유하지 못했고 꿈을 이루지 못했으며 사랑은 식었고 자신감도 잃었다. 현대인의 대부분이 그렇게 느낀다. 실제로 무작위 백 명에게 지금 행복한가 라고 물었더니 구십 퍼센트는 불행하다고 여겼고 고작 십 퍼센트만이 행복하다고 응답했다. 행복하다고 응답한 십 퍼센트도 대부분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이었다. 이에 반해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를 물으면 대답은 하나로 모아진다. 행복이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여기에 이 일을 제기할 사람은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행복하다고 말하는데 주저할까? 행복을 위해 열심히 살지만 오히려 행복을 잃어버리는 삶을 사는 것은 아닐까? 이 시점에서 우리는 무엇이 진정한 행복을 주는지 고민해 봐야 한다. 목표만 보고 달리다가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목표는 또 다른 목표를 제시할 뿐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 행복의 찰나를 지나치면 그 감흥은 연기처럼 사라진다. 기억하고 되새기겠노라고 다짐하더라도 그 감흥을 되살리기는 어렵다.
흔들 의자에 앉아 노래를 흥얼거리는 노인이 되었을 때에야 같이 어깨를 마주할 사람이 있다는 것, 꽃이 피고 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 해가 뜨고 지는 풍경을 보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임을 깨닫는다. 이렇듯 행복은 늘 곁에 있지만 먼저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아는 척 해주어야 비로소 자기 존재를 가감없이 드러낸다. 의외로 행복이라고 여기는 요소는 획일화 되어 있다. 돈 많고 미래 걱정이 없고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사고 여행 가고 싶으면 여행 가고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먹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충족되면 백만금이 부럽지 않을 만큼 행복하다고 믿는다. 반면에 사람들은 이 중 하나라도 불만족스러운 것이 생기면 불행하다고 단정한다. 만 가지 행복이 한 가지 불행을 이겨내지 못한다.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만족도 마찬가지다. 고급 음식점에서 스테이크를 먹고 싶은데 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 현실에 좌절하고 직장에 다니고 있지만 월급이 적다는 불평을 쏟아낸다. 자기 집을 소유했지만 인테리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투덜댄다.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은 자신의 주변을 맴도는 행복을 보지 못해서 생기는 불평이다. 불행의 요인만 콕콕 집어내 자신이 행복하지 않다는 근거로 사용한다. 그렇게 해서 현실이 나아진다면 그 불만을 응원하고 지지하겠다. 하지만 절대 좋아지지도 않고 나아지지도 않는다. 그저 괴로운 현실만 자각될 뿐이다. 그렇다면 굳이 긁어 부스럼낼 이유가 없다. 불만은 덮고 행복한 이유를 찾아보자. 프랑스의 과학자 베르나르 퐁트넬은 행복의 가장 큰 적은 너무 많은 행복을 기대하는 마음이다 라고 했다. 행복하고 싶은 욕구가 기대를 부르고 충분히 행복함에도 자신이 바라는 행복이 채워지지 않았다고 여긴다. 살아있음이 행복이고 일할 수 있음이 행복이다. 바람 부니 옷 잘 챙겨 입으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있으니 행복하고 잠을 푹 잘 수 있는 것도 행복이다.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을 때 같이 갈 친구가 있는 것도 행복이며 조용히 책을 읽을 수 있는 마음과 시간이 있는 것도 행복이다.
소중한 감정과 추억이 담긴 물건을 간직할 수 있는 것도 행복이다. 이 모든 행복은 오직 마음으로 느낄 수 있다. 매 순간 행복의 참맛을 음미해야 한다. 행복은 기준을 제시할 수 없고 행복의 가치는 측정이 불가하다. 지금 피식 웃는 웃음에 주체할 수 없는 행복이 머문다. 그 순간을 놓치지 마라. 당신에게 함유된 행복의 함량은 지금도 충분하다. 아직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 당신은 행복하다. 사람은 선천적으로 탐욕스러워 현실에 만족하지 않고 더 많은 것을 갖고 싶어 한다. 옷과 음식, 생필품이 살아가는 데 충분해도 더 호화스러운 삶을 추구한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상태가 최상이라고 여기지 않는 것이다. 더 크고 비싸고 고급스러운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들을 가지고 싶어 한다. 하지만 이러한 탐욕과 불만이 자신을 행복에서 멀어지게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지금 자신이 가진 것들에 감사하고 즐거워해야 또 다른 행복이 스며든다. 천하를 다 가진 국왕이 있었다. 세상을 호령하는 그이지만 어떤 파티나 모임에 가서도 아무것도 느낄 수 없었고 항상 뭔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주 중요한 무엇인가 빠진 느낌이었다. 그러나 아무리 둘러봐도 모든 것이 풍족했다. 신하며 시종들은 모두 자신의 말에 복종했고 금은 보화가 차고 넘쳤다. 국왕은 혼자만의 시간이 되면 왜 만족하지 못하는지 자책했다. 어느 날 국왕은 주방에서 누군가 노래를 즐겁게 흥얼대는 소리를 들었다. 소리를 따라가니 한 요리사가 행복과 기쁨이 가득한 얼굴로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그는 요리사에게 기쁜 이유를 물었다. 폐하, 저는 비록 일개 요리사일 뿐이지만 저는 항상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많지 않습니다. 머리 위에 짚으로 된 지붕이 있고 뱃속에 따뜻한 음식이 들어갈 수 있으니 충분합니다. 아내와 아이는 제 정신적 지주입니다. 제가 아주 작은 물건이라도 집에 가져가면 그들은 매우 만족해합니다. 가족이 매일 기쁘니 저도 매일 기쁩니다.
국왕은 요리사의 이야기를 재상에게 전했다. 재상은 요리사를 시험하기로 했다. 주머니에 금화 아흔아홉 개를 넣고 그 주머니를 요리사 집 입구에 걸어두게 했다. 집에 돌아온 요리사는 문 앞에 자루를 발견하고 궁금한 마음에 자루를 집 안으로 갖고 들어갔다. 자루를 열어본 그는 깜짝 놀라며 매우 기뻐했다. 금화다. 전부 금화야. 어, 이렇게 많은 금화라니. 요리사는 자루 안에 금화를 책상 위에 쏟아놓고는 하나씩 세기 시작했다. 금화는 모두 아흔아홉 개였다. 요리사는 이 숫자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몇 번을 더 세보아도 여전히 아흔아홉 개였다. 그는 매우 이상하다고 생각했다. 요리사는 아흔아홉 개일 리가 없잖아. 누가 아흔아홉 개만 넣겠어? 그럼 나머지 하나는 어디 갔지? 라고 중얼거리며 그 말을 찾기 시작했다. 그는 지쳐 쓰러질 때까지 방과 정원을 다 찾아보았다. 하지만 결국 찾지 못했고 그는 매우 절망하며 슬퍼했다. 그는 내일부터 열심히 일해서 하루빨리 금화 한 개를 벌기로 다짐했다. 하지만 밤에 금화를 찾느라 너무 힘들어서 다음날 아침 그는 늦게 일어났고 기분도 매우 좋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늦게 일어나서 금화 한 개 벌어들이는 목표를 이루지 못했다고 생각했다. 그는 아내와 아이에게 소리를 지르며 제때 깨우지 않았다고 탓했다. 그는 황급히 궁궐 주방에 와서 일을 시작했다. 하지만 예전처럼 신나게 콧노래도 부르지 않았고 휘파람도 불지 않고 필사적으로 일만 했다. 국왕은 요리사의 엄청난 심경의 변화를 이해하기 어려웠다. 그때 재상이 말했다. 폐하, 이제 이 요리사는 구십구 퍼센트족이 되었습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은 이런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만 결코 만족할 줄 모릅니다. 빠진 이를 채워 빨리 백에 도달하고자 온갖 애를 씁니다. 이를 채우느라 구십구가 사라져도 모를 겁니다.
국왕은 요리사의 모습에서 자기를 발견하고 씁쓸해했다. 삶에서 충만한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사람은 별로 없다. 그러나 반대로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하나씩 잃는다고 생각해보자. 가진 재물은 물론이고 일, 가족, 친구, 재능, 건강 등 새로 얻는 것보다 이것들이 더 소중하지 않은가? 백을 채우려고 기를 쓰지 말고 먼저 자신이 가진 것들에 감사하자. 당신이 채우려는 일은 구십구가 주는 즐거움에 비하면 대수롭지 않은 것이다. 과거의 행복은 이미 흘러가서 다시 불러올 수도 없고 미래의 행복은 올지도 안 올지도 모르니 미리 맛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의 행복만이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의 행복을 담보로 미래의 그 무엇과도 거래하면 안 될 이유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